아. 네, 뭐야, 좀 late긴 해? 까비! 신이 오늘 뭐 다이어트 안 좋은데. 흘린다, 흘린다, 흘린다. Held, held, held! A팀 거, A팀 거.
할게요.
와! 깜짝이야. Nothing, nothing, nothing. <laughs> 오야, 이걸. 어, 우리 오늘 다짐.
어, 오른쪽 가서 오른쪽. 안돼 안돼.
일 쿼터까지 분위기 좋았는데 아쉽네. 와!
괜찮아 괜찮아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. 나 나갈게.
아우, 아깝다. 거의 들어갔는데. 누구 파울, 누구 파울?
지훈아, 자신감 있게. 너 어제 어제 패스했다 그래.
이거 세 개 먹고 주기로 했잖아.
하늘이랑 민성이랑 말 많아졌다.
빨리 싸요.
<laughs>
빨리 싸요.
집중해서 싸야지. 왜 대화를 받아?
이어. 먹어, 먹어, 먹어.
안 막는다, 안 막는다, 안 막는다. 어? 어?
오펜스 맞아. 오펜스 맞아.
그냥 쏴 그냥. 아니 원래 우리랑 할 때 들어가세요 빨리. 안 쏴. 그냥 쏴 그냥. 생각이 많아.
와, 들어갔다.
이걸로 나 그냥 한다. 영득점 영득점.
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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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밀어. 왼쪽 많아 왼쪽 많아 인상이 나와.
또 넣어, 또 넣어. 와!
야 확실한 가지고 자신의 공격적으로 하라고.
이거 원래
<laughs> 야, 아까부터 계속 넣고 있잖아요.
야, 주윤이 아까 쿼터당 세 개, 지금 오늘만 네, 네 다섯 개씩.
<laughs> 많이 넣고 있는데 왜 안 막아?
이래도 안 막아?
좁다, 좁다, 좁다. 와, 이걸 넣었어.
각도가 있냐, 어떻게 놓는 거야?
<laughs> 아무로 넣는 거야.
것 같아.
<laughs> 오이, 오이. 뭐야 이거 뭐야, 어떻게 된 거야? 누구 파, 누구 파울이야? 뭐야, 어떻게 된 거야?
레프리래, 레프리래.
그럼 시간초 이대로 할게. 시간초 이대로 할게.
그대로야, 그대로야.
아니 넓잖아. 그래. 안 치자니까 그냥.
한 번 더. 아이.
야 이거 스크린 스크린 봐 그리고 홀딩. 내려 한 번 더 내려. 그렇지.
오오오오오오오. 안 불었어, 안 불었어.
야 진짜 걔 너무하다. 파울 파울 끌었는데. 아 진짜 잠깐만 이걸 파울로 일부러 끊었는데 셋이서 진짜 뭔 파울을 일부러 끊었는데 이걸 안 불어버려.
됐어요.
억울한 말에 인정하긴 해. 인정하긴 한데.
아니, 저거 애초에 one shot 얻은 거 아니야?
이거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one shot이라고 저거는.
아니 티 아니야?
뭘 누가 쏘냐? 네가 쏴.
수비형 뭐 파울 올려, 올리는 거야?
아, 우리 일 분 대도지?
일 분 대도 할 거야.
어, 일 분 데드야, 일 분 데드야, 일 분 데드.
나와야 돼, 나와야 돼. 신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지금 서. 아까 쐈잖아.
방금 안 들어갔지?
맞잖아.
어.
쐈잖아.
아, 심판이 심판이.
이게 이 점이지. 이게 원래 이 점이잖아.
오케이.
야, 삼 점만 쳐야자. 파울 좀 파울 여유 있어. 파울 여유 있어.
나 이거 못 알아서 해야 돼.
도와줘, 도와줘. 삼 점만 쳐. 됐어, 괜찮아. 안 밀어도 돼, 안 밀어도 돼. 넘어가긴 해야 돼. 넘어가긴 해야 돼.
민성이, 아 민성이 되나?
끝나서 걸려도 돼. 끝나서 걸려도 돼.
이거 나갈 거야? 신나 네가 받아.
다음부터 팀 파울이요.
못 잡게 봐, 둘이서. 아, 체크도 안 하고 진짜.
팀 파울, 팀 파울. 팀 파울, 팀 파울.
팀파울이야, 팀파울.
팀 파울, 팀 파울.
아니, 여기 심판이 없어서.
팀 파울, 팀 파울.
체크는 해줘야 되는데 이거.
대형이 형 다 붙어 그냥.
십사 초.
어, 이제 우리 일 등인가?
끝내, 끝낼게. 아이고, 아이고.